쌍용자동차는 한계를 뛰어넘는 개척자 정신으로 아무도 가지 않은 미지의 길에 도전해왔습니다. 육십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 전문 자동차 회사로서 에스유브이의 새 길을 열어온 쌍용자동차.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에스유브이 명가로 더욱 힘차게 도약합니다. The Pioneer on the Road. 쌍용자동차. Korean Can-do를 이어오는 에스유브이의 도전과 혁신. 쌍용자동차만의 아이덴티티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의 넘버원 브랜드 티볼리. 매력적인 스타일로 유행을 선도해가는 젊은 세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국내 최장수 브랜드 코란도. 소중한 우리 가족의 첫 번째 에스유브이로 도심뿐만 아니라 아웃도어에서도 즐거움과 편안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오픈형 에스유브이 렉스턴 스포츠와 스포츠 칸. 경계를 지우고 한계를 넘어 우리가 꿈꿔온 인생을 현실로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지포 렉스턴. 정통 에스유브이의 가치를 지키고 기대를 뛰어넘는 혁신으로 성공한 삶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에스유브이 선구자를 넘어 에스유브이 전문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대중화의 산실인 쌍용자동차 평택공장. 정통 에스유브이의 프레임 차종부터 첨단 모노코크 에스유브이까지 에스유브이 full 라인업 생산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을 구현한 창원 엔진 공장. 첨단 중앙통제 엔진 생산 시스템을 통한 최첨단 친환경 엔진 생산으로 제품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쌍용자동차는 최적의 생산 시스템으로 최고의 품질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쌍용자동차는 독특하고 매력 있는 제품 개발로 차세대 에스유브이 시장을 선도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높여가겠습니다. 마힌드라 앤 마힌드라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공동의 비전을 실현하고 신기술 개발을 통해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세상의 기대를 뛰어넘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고객의 감동, 더 큰 미래를 향한 쌍용자동차의 이정표입니다. 사람과 기술을 잇고 기술과 환경을 이어 미래로 나아가는 길. 고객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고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개척자 정신으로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가장 혁신적이고 존경받는 대한민국 자동차 회사, 쌍용자동차.